안녕하세요. 표현과 양심, 종교의 자유를 추구하면서 이것을 저해하는, 이것을 막는 나쁜 차별금지법 및 각종 악법들의 모순점을 알리고 저지하는 활동을 해오는 우리 건강한 사회를 위한 국민연대 대표 한효관입니다. 오늘은 우리 춘천 퀴어 문화 축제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또 여러분들의 도움을 구할까 합니다. 말은 참 이쁘죠. 퀴어 문화 축제, 좀 이쁜 모양인데, 우선 이 퀴어란 말은 원래 좋은 뜻은 아니에요. 이상한, 기이한, 또 어떤 변태스러운 이런 어떤 뜻을 갖고 있습니다. 좋지 않은 용어를 이들이 쓰죠. 이런 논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 바보라고 할 때 너 바보야 이러면 어떻습니까? 내가 왜 바보야? <laughs> 이렇게 하면 아주 재밌죠. 뭐 바보 맞는데 맞는데 막 이렇게 해서 싸움이 되는데, 너 바보야 할 때 내가 맞아 나 바보다. 근데 어쩔래? 이렇게 나오면 이게 되게 좀 싸움이 이게 무뎌지죠. 이제 그런 논리입니다. 너네 퀴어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상한 사람들 아니야? 그럼 왜 우리가 이상한 사람들이야? 뭐 이렇게 하면 서로 싸움이 되겠죠. 그래서 재밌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 맞다 우리 이상한 사람들인데 어쩔래? 자 봐라. 어? 우리 이상한 사람들 계속 봐. 이렇게 해서 어떤 계속해서 자기네들 드러냄으로써 무뎌지게 하는 그런 어떤 전술입니다. 그 중에 하나 이들이 선택한 게 문화죠. 그래서 축제라는 건데, 사실 저는 2014년부터 이것을 목격해온 저로서는 축제라는 말 저는 절대 쓰지 않고 싶다. 그래서 그건 뭐냐? 망하는 어떤 행사다. 그래서 망제라고 말하고 싶고, 특별히 이번엔 춘천에서 열리는 강원도 행사의 특징을 봤더니 그 주체들이 어떤 정치권들이 더 많아요, 일반인들보다. 그래서 강원도만큼 저는 문화행사가 아닌 정치, 또 망제도 난 쓰기 싫다. 정치 행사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이 퀴어 행사는요, 서울에서 시작됐죠. 2000년도, 딱 2000년도입니다. 그래서 올해로 22회를 맞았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과 올해 특징이 코로나 때문에 서울은 못 모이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전술이 지방으로 흩어버렸습니다. 물론 지방으로 갔던 적이 3, 4년 전이에요. 대구라든지 부산이라든지 인천이라든지 제주라든지 그런 행사하면서 주요 도시에서 이제 좀 재미를 봤나? 아니, 재미를 못 봤나? 재미 못 본 것도 있죠. 과격하게 막 다툼도 있었고, 그래서 어떤 소도시로, 사실 춘천이 그렇게 큰 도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춘천은 큰 도시가 아니고 이 소도시 춘천까지 이제 이렇게 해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처음으로 연다고 해서 사실 처음에 이렇게 올해 2월부터 저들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2월 준비에 이렇게 준비를 해서 뭐 자기 나름대로 조직인데 몇 명 안 돼요. 뭐 조직인데 또 정당인이 중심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차별금지법까지 같이 주장하는 그런 행사도 하고, 그다음에 출범 기자회견, 8월에 기자회견 갖고 독립영화라든지, 그다음에 뭐 문화축제를 한다. 그래서 뭐 사진전, 그다음에 거리 행진, 그다음에 오늘 발표됐는데요. 올해 이제 오늘 연기됐다. 이런 것까지 이제 했습니다.
여기 보면 그래서 이 포스터가 있죠. 기자회견 8월 달에 한 거고 차별금지법 한 거고 이 영화제가 있었는데요. 이 영화제의 특징 8월 달에 저도 이제 한번 목격을 했는데 이 동글뱅이 친 게 뭐냐면은 이게 사실 공적인 장소예요. 사회협동지원센터, 사회협동지원센터에서 이거 춘천시에서 공공기관에서 이 영화, 특별히 이 영화는 어떤 영화냐면 15세인가 그 영화 이상 관람자인데 사실 여기 청소년들도 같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 이게 독특하게 시에서도 이렇게 지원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 좀 의혹이 드는 어떤 그런 영화제입니다. 여기는 사진전인데 뭐 사진 9장밖에 걸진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모니터링 했는데 좀 여기까지는 우리가 좀 봐주겠다. 그래서 너네들 뭐 사실 뭐 얘네들 자유가 있고 또 자기네끼리 모여 사는 거에 대해서 굳이 쌍심 지키고 할 필요는 없지만 마지막으로 남은 것이 마지막은 이제 퍼레이드입니다. 그래서 10월 16일 날 이게 약속되어 있었는데요. 지금이 어떤 상황입니까? 팬데믹 상황 아닙니까? 코로나. 그래서 아주 시민들에도 맘카페조차도 <laughs> 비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좀 건의를 했더니 그 연기됐다는 그런 어떤 마지막인데 올해는 꼭 한다고 했기 때문에 올해 대응 역시 이 퍼레이드만큼은 우리가 용납할 수 없다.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좀 강력하게 대응하는 걸로 우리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흐름을 봤는데요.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뭐 한 대표 뭐 어떻게 행동 잘하고 있어? <laughs> 이렇게 했는데 사실 첫 기자회견 할 때 저희가 이렇게 좀 나가서 맞불 기자회견을 했고요. 저희가 좀 시청에 찾아갔습니다. 담당자 찾아가서 아까 그 말했던 커맨스필드 이거 사회적 협동지원센터에서 왜 장소를 갖다가 또 지원, 뭐 그것도 내가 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어떠면 뭐 다 해줘야 되는 거야. 근데 왜 후원을 해주냐? 그리고 과연 특혜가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것도 저희가 좀 따라 물었고, 그 성인 영화들인데 어떤 청소년들 들어가는 것을 너네도 알고 있느냐? 그러니까 당연히 전혀 몰랐다. 이런 거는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다 해서 지금 공문을 보내서 지금 답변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면담도 좀 했고, 그래서 우리 거리에 나가서 우리 뭐 건사연 회원들은 아니고 춘천 시민입니다. 춘천 시민들이 이렇게 춘천에서 이렇게 인식도 하고 했습니다. 또 좀 이따 우리 다시 한번 요청을 하겠지만 청원하고 또 우리가 서명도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차분히 차분히 대응하고 있고, 또 그들이 노리는 게 노이즈 마케팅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강하게 하면, 막 거칠게 하면 언론에 더 부각이 돼서 자기네 정치적 목소리를 다루기 때문에 이게 그 강과 온을 잘 <laughs> 조화롭게 해야 된다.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뭐 그들이 영화제를 장소를 빌려서 하고 또 어떤 자기네들 회의를 하고 또 몸을 갖고 사진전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야 뭐 그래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 퍼레이드만큼은 절대 안 된다는 게 저희 어떤 그 내부의 방침입니다. 자, 이제 요거 참 이게 끔찍하죠. 제가 2014년도 신촌 퀴어부터 봤습니다. 그때는 저는 이제 좀 약간은 온건파였어요. 아니, 그들이 거리에서 행사하는 거 자기네 축제인데 우리가 강력하게 막으면 노이즈 마케팅이라든지 우리가 차별 혐오주의자로 몰릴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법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막자. 이런 위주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행진하는 것도 막지도 말고 뭐 그렇게 하자라는 주의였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나가봤습니다. 2014년도에 나가봤더니 이런 모습이 2014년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이 2014년도의 모습이었어요. 제가 충격을 받았고, 또 여기 사진에는 없지만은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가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아니었지만, 근데 어때 뭘 하나 들고 왔어요. 요만한 거. 내가 뭐냐 그랬더니 사탕인 줄 알았더니 이게 막대 여기 있잖아요. 포장 이렇게 해갖고 사탕이 아니라 콘돔이어서 제가 충격을 받았다. 어떤 초등학생들에도 그런 것들이 갖고 막 다니는 거고 충격받았고, 뭐 2014년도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시청에 옮겼죠. 그래서 15년, 16년, 17년, 18년, 19년까지 저희 모니터링 다 했는데, 이들의 노출 수위라든지 그런 퍼포먼스가 일반인들 보기에 결코 받아들일 수 없고, 특별히 청소년들한테 받아들일 수 없고, 특별히 여성의 모형을 갖고 장난을 치잖아요. 이렇게 장난치고, 특별히 2018년도 요 모습에서 가장, 가장 더 충격받는데, 초등학교 미취학이라고도 하고 초등학생이라고 하는데, 그 페미니즘 단체 그 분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뭐냐면 vagina, 이게 무슨 vagina 좀 용어가 좀 그런 용어 같아요. 근데 이 생식기를 갖다가 초등학생 이게 색칠하고 옆에서 흐뭇하게 쳐다보는 모습 보면서 현재였으면 아동학대로 신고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제가 목격을 했기 때문에 퀴어 문화는 어떤 그 겉으로 보면 괜찮거든요. 뭐 축제니까 당연히 뭐 게임도 있을 수도 있고 퍼포먼스도 있을 수 있고 만남의 장소일 수 있고 또 잔디밭이거든요. 잔디밭이기 때문에 또 어떤 하루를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만 그들의 내면 속에서는 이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저는 눈에 흙이 들어와도 나는 이거에 대해서 찬성할 수가 없다. 반대한다. 예. 그런 우리 앞에서 이게 어린 학생들에게 이게 어떤 아동 학대 같은 얘기 했잖아요. 근데 우리 청소년들도 마찬가지다. 이 청소년들이 사실 뭐 이렇게 자발적 나오는 학생들일 수 있지만 우리 전교조 아까 우리 그 연대단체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런 걸 통해서 아이들 나온 학생들이 많은데 외치는 구호가 참 너무나 충격적이죠. 처녀가 아니기 때문에 순결을 강요하지 말라거나 나는 처녀가 아니다. 순결을 강요하지 말라. 자기는 성소수자다. 그래도 애인이랑 좀 통화 좀 하게 요금제를 올려달라. 뭐 이런 구호까지 같이 외치면서 또 여기 통금 시간 또 외박을 금지하는데 자기 연애해야 되니까 외박 중단하지 말라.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어떤 학생인권 조례를 통해서 자신들을 보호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또 뭐 똑같죠. 섹스할 권리 같은 거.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영상도 있거든요. 그래서 섹스할 권리를 요구하는 그런 것을 하고 또 우리 저번에 그 피임이라든지 낙태할 권리까지 주장하는 그런 내용 모습을 보면서 야, 이 퀴어 퍼레이드가 단순히 어떤 동성애자들뿐만 아니라 일반 학생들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말 심각한 사례를 초래한다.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얘네가 이제 하도 여론에 2014년부터 사실 저희가 <laughs> 왜 웃냐면 들어가서 많이 이제 좀 찍고 그랬거든요. 이거 뭐 자료가 우리 자료이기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섞여 있는데 이제 뭐 14년, 15년, 16년 전 계속 공격하죠. 16년도인가요? 메르스 사태 때 그때도 얘네는 서울 그 행사를 했거든요. 뭐 여론과 상관없이 하죠. 이제 코로나 시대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얘네는 뭐 다른 사람 노출 안 보죠. 근데 얘네가 하도 이 노출을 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런 축제니까, 그런 행사니까. 근데 우리가 하도 이제 공격을 하니까 17년, 18년도부터는 좀 톤 다운을 시켜서 좀 얌전한 모습이 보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했듯이 이건 2018년도 이어지기 때문에 그들의 속성은, 욕망은 저갈 수 없다. 이게 사실 춘천에서는 이렇게까지 나오지 않을 거예요. 얌전하게 나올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이런 거 갖고 공격하면 뭐 우리는 괜찮지 않은데 어떠냐. 하지만 첫 회를 허용하고 2회, 3회, 4회를 허용하면 그 노출 수위가 더 심하고요. 자료는 보여줄 수 없지만 외국의 사례는 어떻습니까? 전부 알몸으로 벗고 초등학생이 보면서 깜짝 놀라는 사진도 있거든요. 그런 어떤 모습 속에서 우리가 견제하지 않으면 이들의 어떤 그런 어떤 과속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까 말했듯이 저희는 반대할 수밖에 없다라는 의견을 확실하게 표명한다. 이런 어떤 의견입니다. 좀 너무 좀 끔찍하죠. 예, 그래서 이 영상이 사실 유튜브에서 신고하면 잘리는데 희한하죠. 그렇죠? 뭐냐면 유튜브에서 잘리는 영상이라는데 현실에서 일어나는 거면 허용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현실에서는 허용하고. 예, 그래서 이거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모습들이 다 더한 것이 많은데요. 제가 한번 요 정도 이게 과연 문화로서 인정할 수 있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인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어휴, 왜 그들이 잘. 근데 얘네가 끝나면 더 심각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태원 클럽을 빌려서 밤새도록 소위 말하는 광란의 파티를 즐깁니다. 우리 그 공간에서 하는 걸 우리가 반대하진 않거든요. 가서 막 쳐부시고 막 그 클럽 부시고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공적인 장소에서 이런 행위들을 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수년간 그 모니터링한 결과로서 우리가는 반대할 수밖에 없다는 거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이 주최하는 행사들의 행사의 그 주체가 당연히 성소수자라고 할 수 있겠죠. 동성애자, 양성애자, 뭐 소아성애자 다 있습니다. 성소수자 안에는 이런 사람들이 노출증 환자도 성소수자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주체가 될 줄 알고 서울은 좀 그런 사람들이 주도가 되고 정치인들이 이렇게 좀 껴요. 그런데 이 춘천에는 이 과거에는 조금 그 뭐 어떻게 성소수자 동아리 2018년도인가 그래요. 17년도. 그다음에 대부분 이제 민간단체가 이렇게 하고도 당은 이 정의당 하나였는데 올해는 어떻게 됐냐면 민주노총 강원본부, 전교조 강원지부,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 진보당, 강원대학교 페미니스트 네트워크 한 7개 정도인데 4, 5개가 정치단체예요. 그래서 제가 말한 거야. 야, 이 정당 행사지 이게 무슨 문화행사냐, 시민들이 하는. 좀 격해지죠. 예? 그러니까 이 정치인들이 이렇게 아주 겉으로 문화를 포장을 해서 춘천을 아주 오염시키는 그런 것에 제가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치회사다. 사실 서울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 어떤 마크들을 보면 어떤 정당의 그 마크들이 많죠. 퀴어 행사 때. 놀란 거는 여기 체바라? 체바란 거예요? 예, 예. 어떤 쿠바 혁명가도 있는데 여기 안 보였지만 소련 공산당 그 마크도 있어요. 그 노골적으로 공산당도 여기 참여해요. <laughs> 참 제가 아까 말했듯이 어떤 전교조, 그다음에 정의당, 민주노총 이런 분들이 나와서 우리 2004년부터 사실 민주노동당에서 성소수자위원회를 만들어서 이런 행사에 준비를 했고 정치 공약으로도 내세우고 이런 행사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성소수자들이 정치를 이용하게 되는 걸까요? 정치인들이 성소수자를 이용하는 걸까요? 뭐 같은 말일 수가 있겠죠. 근데 적어도 강원도에서는, 춘천에서는 성소수자들이 정치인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정치인들이 성소수자를 활용한다. 이렇게 저는 아까 단체들을 보면서 그렇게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정치 행사하지 마라, 문화로 포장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치인들인데 이거 대구입니다. 이 심상정 유명한 분이시죠. 의원님이신데 대구 퀴어의 집행 배모 여자분인데 자기는 이제 남자로 됐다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핵심입니다. 이 심상정 의원이 막 이제 차별금지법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얘네들을 위해서. 근데 어떤 게 목적이냐면 이런 겁니다. 후원금 좀 모았어? 아직 29% <laughs> 너무 작죠. 그랬더니 혼나는 거예요. 어떻게 혼나냐면, 야, 내 얼굴 팔았으면 더 모아야지. 양심이 있냐? 뭐 이렇게 농담 반 이렇게 했던 건데, 예, 배모 양인지 군인지 이분이 뭐 이렇게 멋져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왜 정의당이 앞장서서 사실 우리 춘천도 이 정의당 소속분들이 많이 좀 개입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또 춘천뿐이 아니에요. 다른 지역에 있다 또 퀴어 조직을 만들어서 제가 놀랐어요. 다른 데서 활동하다가 춘천에 와서도 몇 년 전부터 그것도 <laughs> 바로 온 것도 아니고 몇 년 전부터 여기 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포섭했다는 좀 제가 섬뜩했거든요. 이런 것이 목적이 아니었냐. 그래서 지금도 이들이 이제 후원금을 많이 모집합니다. 춘천에 뭘 판다 판다 해서 행사 자체 후원금도 있지만 이것이 좀 발전되면 이렇게 정치 후원금은 들어간다. 그래서 이게 뗄래야 뗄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정치인들의 목적에 방금 후원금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차별금지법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차별청폐 행진도 하고 어떤 퀴어와 차별금지법, 차별금지법, 또 차별금지법. 얘네는 이겁니다. 이 반대 목소리를 내는 우리들, 동성애는 옳지 않습니다. 예, 동성애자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들을 포용하고 받아들여야 되지만 동성애를 공적 영역에 정책적으로, 그렇죠? 정책적으로 행하는 것들. 그럼 아까 같이 어떤 노출이라든지 음란성이 큰 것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우리들을 보장하는 이런 것들을 막으려고 하는 차별금지법이죠. 그래서 저는 차별금지법에 제정됐을 때 저들의 제일 목적은 우리들이 반대 피켓을 내리게 하는 거죠. 말을 못하게 하는 거죠. 예. 신앙을 떠나서 일반인들조차도 그렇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보면 여기 이제 정의당이 앞장서죠. 뭐 정의당 그런 당이죠. 뭐 일반 이슈 갖고는 인기를 못 얻지 않습니까? 예. 뭐 노동자 이슈를 그들이 갖고 있겠습니까? 아니면 뭐 연동형 비례제 한다 놓고 폭망했죠. 예. 아무튼 정의당 그런 당입니다. 그런데 제가 좀 화가 나는 것은 민주당도 여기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리 민주당 누굽니까? 우리 저기 박주민 의원, 이상민 의원부터 했죠. 그리고 우리 작년에 장혜영 의원은 정의당이고 이상민 의원이 발의하고 박주민 의원이 발의하고 권인숙 의원이 벌써 3개나 발의했어요. 이게 이제 이번에 되게 큰 특징인데 왜 이런 데 끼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상당히 이거에 대해서 불쾌감과 동시에 또 민주당은 어떤 우리 어떤 수권 정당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은 어떤 대표적인 합리적인 그런 정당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합리적이지 않은 이렇게 편향적인 어떤 그런데 앞장서고 있고 더한 거죠. 지금 3명이나 발의했기 때문에 박주민, 이상민, 권인숙 이렇게 발의했기 때문에 우리가 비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저도 이제 지역에서 민주당 의원들 많이 만나거든요. 그래서 대화를 해보면 동성애 나도 아우 좀 불쾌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말도 하죠. 또 우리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저희 입장에서 이렇게 민주당 의원들 중에서 반대하는 의견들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떤 당 자체라기보다는 개별 의원, 좀 사실 통제를 좀 해줘야죠. 예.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상당히 되게 불쾌하고 비판적으로 우리가 볼 수밖에 없고, 만약에 이것이 당론으로 결정된다고 하면 벌써 우리는 또 그 당에 대해서도 우리 심판할 수밖에 없죠. 사실 정치적인 문제를 다루지 않으려고 했으나 아까 말했듯이 이것은 문화 행사가 아니고 정치 행사다. 녹색당, 진보당, 노동당, 그다음에 정의당 이런데 민주당 당신네들 왜 끼냐? 예? 그럼 정치적으로 당신네들 그렇게 나오면 우리의 방법은 또 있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래서 민주당 우리 당과 의원들께서도 이 점 좀 아주 심사 숙고를 해주셔서 빨리 철회를 해주기 원하고 이런 흙탕물에 뛰어들지 않기를 저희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좀 대응할 건가? 이들이 끝나지 않았죠. 퍼레이드 꼭 한다 그랬고 올해 안으로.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좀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도 뭐 서명 받기에 기간이 좀 짧았는데 좀 잘 됐다 싶었는데 일단 저기 청와대 청원이 있습니다. 사실 저 청와대 청원은 강릉 사람 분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민망했죠. 춘천은 사람들이 저 생각을 못했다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사실 이게 춘천의 문제라서 다른 시도에서 이렇게 서명을 받기가 좀 멋적은 부분도 있어요. 좀 이렇게 부족하죠. 예, 그래서 처음에는 민망하고 아이씨 우리가 할 수 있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4일 만에 15,000명 됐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우리 서울, 광역시인, 그다음에 부산, 대구, 인천, 제주 이런 데선 다 했는데 이제 소도시로 오는 그 출발점에 또 춘천이 또 선봉이네요. 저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되게 만만하게 봤나 봐요. 근데 이제 저희가 있으면 졌죠. 저희만 있으면. 근데 우리 함께 해주시니까 우리 강릉에서 올려주신 우리 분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전국에 계신 분들 우리 함께 해주실 거라면서 20만 한번 채워봅시다. 그래서 이 상징성이 있으니까 소도시에 막는, 그래서 우리 한번 막아보고요. 그다음에 우리 자체적으로는 이런 어떤 우리 서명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 연대단체 대표님께 좀 부탁을 드릴 겁니다. 이건 이제 시장님들한테 갖고 경찰서나 그렇게 갈 겁니다. 또 온라인 구글로도 좀 할 거니까 우리 젊은 분들은 구글로 해주시고요. 어르신들은 뭐 교회나 또 거리에서 이런 우리 오프라인 서명을 좀 받고요. 우리 함께 또 필요하시면 전단지를 만들 겁니다. 조금 다른 전단지인데 필요하시면 또 이렇게 보시면 다른 지역 막을 때도 이게 좀 참고하시면 제가 또 이런 것도 좀 만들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전단지도 필요하신데 제가 좀 전달해 드리겠고요. 빠진 게 뭐 또 있을까요? 혹시 이거 전화통신당, 우리 최고의 무기죠. 전화통신당. 자, 그럼 전화통신당 타켓을 춘천시는 벌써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시장님도 춘천시민의 그 우려점을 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경찰서에서 이 코로나 시대 그 집회에 대해서는 조금 양해를 자제를 해달라는 부탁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전달한 바에 따르면. 근데 전화를 해서 이제 춘천시에 사는 제가 보기에는 조금 자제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경찰서도. 근데 좀 한다면 우리가 이제 정의당이죠. 사실 정의당이 좀 앞장서는 것 같거든요. 아까 그래서 너네 이거 정의당 강원도당이 하는 거 맞냐? 너네 이거 왜 하느냐? 이런 것도 좋고요. 또 물론 춘천시나 경찰서에서 얘네들 뭐 특혜를 주거나 옹호하는 게 있으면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좀 그런 것들 있고, 우리 아직 기자회견을 정식으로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사실은 수요일 목요일 좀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얘네들이 연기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시점 다시 날짜 정하는 거 봐서 우리 많은 사람 모아서 기자회견하고 뭐 그들이 집회한다면 우리 또 맞불 집회를 해야겠죠? 예, 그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또 다양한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께서 또 이렇게 좀 제가 좀 부족하거나 뭐 아이디어 생각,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저한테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이슈가 이렇게 지역에 떨어지면 좀 이렇게 대응하기가 좀 버겁죠. <laughs> 뭐 인력도 좀 그렇고 또 뭐 재원 여러 가지라서 힘들지만 뭐 우리 그렇게 싸워왔지 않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 하나, 우리한테 맡기지 않고 아까 강릉분처럼 저기 했던 전국에 참여해주던 분들 함께 하니까 우리가 견뎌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뭐 여러 가지 하려면 좀 어려움도 있지만 많은 도움도 지금 주시고 있고 응원도 해주시고 있고 또 참여해 주시기 때문에 힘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이 나쁜 퀴어 우리 망제 꼭 우리 대한민국에서 퇴출되도록 우리 함께 하도록 합시다. 할 수 있겠죠? 화이팅합니다. <laughs> 제가 한 가지 꼭 하고 싶어서 빠진 게 있었는데요. 퀴어에 대한 이론적인 얘기가 많습니다. 사상적인, 철학적인, 또 어떤 행동적인 이 배경들, 다양한 게 사실 이런 것들을 제가 알고 있죠. 단순히 이렇게 어떤 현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걸 좀 다루고 싶었지만 역시 짧죠. 그래서 그건 다음에 기회 있을 때 한번 말하고 싶었다. 그런 말씀 드리고요. 오늘은 이렇게 좀 춘천에서 일어나는 일을 어떻게 일어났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떻게 지금 준비하고 있느냐, 요게 초점 맞췄습니다. 이해해 주실 줄 믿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